자, 어제 이어서 계속 올라가죠. 곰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 뭐지? 사슴? 양이네요. 양모리. 올라가자. 아이, 거기 말고 임마. 아유, 음, 저 양들은 눈 있는 데는 안 가지, 사실. 눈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워러브, 플레인, 머스탱, 폭격기. <laughs> 너도 워러브 좋아한다. 누구지? 어휴, 벌써 트롤이 나오네요. <laughs> 드디어 트롤하고 맞짱을 까봐야 되나? 안녕. 나 세졌어. 아, 그래도 아파. <laughs> 야, 세 대 맞고 죽었어, 이. 아휴, 진짜. 맞으면 안 돼, 맞으면. 근데 트롤도 그 공속이 빠른 공격이 있죠. 그 두 대 맞고 한 대 맞으면 끝이란 얘기예요. 아, 트롤 어떻게 상대를 해야 되지? 불꽃검을 써야 되긴 하는데. 산디디가 왔어? 아, 닉네임을 바꿨군. 준비하자. 리아, 리아와 함께. 야, 잠깐, 쟤 검, 얘한테 저기 줘볼까? 이게 어제 새로 얻은, 오! 오이씨. 무서운 놈. 리디아가 내 거보다 좋은 거 갖고 있는 거 같아.
잘 가라. 리디아가 지금, 지금 저길 갖고 있죠?
I'm right behind you.
어제 구한
How can I serve you, my thane?
에보니. 에보니. 아, 얘한테 에보니 블레이드 줬구나. 어, 에보니 도끼를 갖고 있어. 이거 내 거보다 좋은. 나도 에보니가 아직 아닌데.
You lead, I'll follow.
드라곤 린? 요즘 추세가 다 외제차로 넘어가시지. 그게 맞고. 우리나라 차는 못하겠어. 어, 깜짝아. 어이씨. 곰, 어제가 본 것보다 센 곰? 아유, 나 지겠다. <laughs> 세이브 안 했잖아. <laughs> 서로는 곰은 컨트롤 뭐가 없다. 그냥 맞으면 죽네요. 이씨. 오늘도 곰들하고 헤매기 시작하네. 아, 에보니로 무장했는데. 와, 나 미치겠네, 이거. 아니, 걸려 자꾸 계단에. 야, 아직도 컨트롤을 이길 단계가 아니잖아. 응? 어디 갔지? 뭐해, 임마, 빨리 와. 야, 이거 두 번 썼는데 피로도가 저렇게 빠지네. 아직도 피로도가 멀었단 얘기잖아. 와. 우리나라에서 페라리 달릴 데가 없어가지고.
기사는 피로도 갖고 싸우는 건데 피로도가 없으면은 끝나지. 택배 심부름 하러 가요. 택배 배송 퀘스트. 아이씨, 아까 그 곰. 서론 곰은 너무 이기기가 힘든가? 다시 도전. 와. 야, 팀 킬하지 마, 임마. 저것도 팀 킬하고 있네. 아, 한 대 맞았는데. 이건 뭐 컨트롤, 아. 아, 진짜 컨트롤이 없어. 맞으면 안 돼. 근데 안 맞기가 어렵죠. 와, 스턴 걸렸네요. 이게 더 빨리 깨는 것 같아. 이런, 씨. 딱 맞고 회심의 일격을 날려 했는데 리디아가 죽여버렸어. 뭔 나한테 아름아름 물어보냐? 매지션님도 없는데? 아이, 양이잖아. 양 콱. 어, 안 죽어? <laughs> 양이 뭐 이렇게 세냐, 염소가. 아이, 나 진짜. 저번에 만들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놔두고 리디아가 할머니가 된 적이 있었지. 잘못 써가지고. 막내 형의 아우디를 탄다고? 막내 형도? 그쪽 집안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것도 이억 정도 하는데.
이야. 일단 그런 차를 사면은 차값도 그런데 유지비부터가 이제 달라갖고 산을 타야 돼. 못 올라가. 적당한 산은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런 산은 좀 못 올라가. 저기로 올라가야 돼. 저기. 이번에 땄는데? 와. 오기 싫어? 아이, 움직이네. 저거 쏠리니까 또 이 빵. 뭐 피했냐? 아이씨, 활을 피했어, 이씨. 똑똑한 트롤. 와, 한 대 맞았는데. 아, 이게 계속 빗나가네. 오오오. 나 세이브 안 했잖아. 아, 피니시 됐다. 거의 다 왔죠? 이 트롤을 넘어가면 다 온 거지? 이 트롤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길이 어디야? 뭐 열심히 일하면 다 살 수 있죠. 열심히 일한, <laughs> 그 열심히 일해도 못 살 수도 있는데. 그 나이쯤 벌면은 뭐 다 형들 나이쯤. 이제 안 나오죠, 적들은. 다 왔단 얘기야.
길을 잃을 뻔했어. 어? 길을, 길이 어디야 이거? 아이, 야, 일로 가면 안 돼? 어? 잠깐만. 왜 여기 핏자국이 있지? <laughs> 진짜 길을 잃었다. 어디서 잘못된 거야 이거? 아까 일로 왔, 아 뭐야 이거 도대체 길이 왜 이래? 아, 여기로 올라갔구나 내가. 빨리빨리. 응? 삼촌이 무슨 직종을 갖고 있는데 직원차를 뽑아줘? 아니 어딘데 이렇게 장사가 잘 돼? 날라보자. 아, 다 왔네요. 빨리 올라왔다. 처음 올라왔을 때 하도 죽어가지고 씨. 공장 하신다며. 어, 공장 하시면 뭐 나팔 택배 배달이죠.
아휴, 산까지 택배비가 오천 원.
Ah, you've retrieved the horn of Jurgen Windcaller. Well done. You have now passed all the trials.
아, 만 원인가? <laughs> 제주도가 만 원인가요?
Come with me. It is time for us to recognize you formally as Dragonborn. You are ready to learn the final word of unrelenting
이게 푸스로 다지, 다까지 이제.
which means push.
다하.
With all three words together, this shout
이제 푸스로다의 시작이다.
use it wisely.
아이, 빨리빨리 빨리.
Master Wulfgar will now gift you with his knowledge of Da. You have completed your training, Dragonborn.
환영 인사를 받으라고?
We would speak to you. Stand between us, prepare yourself.
야, 둘 다, 야, 똑같이 생겨가 누가 안 귀여워야? 씨.
You can withstand the unbridled voice of the Greybeards, but you are ready.
아, 제가 안 귀여우네? 뭐라 하네요. 무슨 말인지 아무도 몰라.
Dovahkiin, you have tasted the voice of the Greybeards, passed through unscathed.
나중에 여길 전멸시켜볼까? 이길 수 있을까?
High Hrothgar is open.
회색의 현자들. 죽지 않은 엔피씨죠? 죽일 수가 있지. 메인, 메인캐 끝내면 여기를 전멸시켜버리고. 더 이상 도바킨이 안 나오게. 끝. 여기 먹을 거 아무것도 없더라. 저번에 싹 돌아봤는데. 멀티 할 수 있어야 멀티를 하지. 벌써 멀티 할 수 있냐? 아까 아무 얘기 안 하던데? 멀티, 유트, 유트 할 때? 야, 이거 할 때 이게 안 돼? 그런가? 자, next. 여기 어디더라? 음, 요거 하려면 위넬름 가는 건데?
십일 점 일. 야, 멀티 나오려면은 시간 좀 걸린다며? 음, 요건데. 여기가 companion quest, 마녀 잡는 quest고, 어, 이 동네에선 딱히 지금 없는 거고, 요 위쪽에 갈도 amulet quest가 있죠. 그럼 여기는 윈터홀드 quest랑 같이 있어요. 여기가 이 main quest가, 아니, sub quest가 두 개가 있는 데죠, 여기. 원래 이 quest를 먼저 하면 나중에 이게 업데이트가 될까? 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어, 이거 어떡하지? Next 위치를 리, 리프튼으로 가지요? 아니면, 와씨, 오늘 어떡할까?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이쪽을 좀 clear할 때가 되는 것 같긴 한데. 에이, 리프튼 가죠.